전신옥 목사입니다. 제가 탈북자이므로 저에게 북한에 대한 실정을 이야기해달라 해서 제가 이야기해드린다고 했는데 오늘이 수요일이라 길게는 못하고요. 짧게 저번 날에 또 맛배기를 보였기 때문에 오늘은 못 들은 분은 할 수 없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저는 문인회에 등록된 수필가입니다. 그래서 제가 쓴 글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볼라 하니까 왜 이런지. 자, 제가 북한에 대해서 쓴 글입니다. 이거 들으면 대충 북한이 어떻다는 걸 인정을 할 겁니다. 저는 14년 전에 왔기 때문에 그때 당시를 이야기하는 거지 지금 현실을 놓고는 이야기를 못합니다. 내 눈으로 본 것만 저는 증거하지 그 외의 것은 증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그 눈으로 봤고 들은 소리를 그대로 글로 옮긴 것입니다. 설마니 인육까지. 인육이란 거 알죠? 사람고기입니다. 남한에 오니 사람들은 탈북자만 보면 붙들고 북한에서 사람고기를 먹는다는데 사실인가요? 라고 묻는다. 참 어떻게 대답해야 하나. 아니라고도 할 수 없고 그렇다고 하면 눈이 희둥그레지면서 당장 기가 차서 숨이 넘어갈 것 같고 그렇다고 그렇다. 참을 수 없는 배고픔이 가져다 준 참상이다. 아마 이런 말을 듣는 남한 사람들은 정 배고프면 라면이라도 끓여 먹을 것이지 라고 하는데 라면이라기보다도 북한에는 꼬부랑국수라고 하는 것이 있지만 그것이 일반 사람들에게는 차려지지도 않는 높은 사람들만 먹는 그런 음식입니다. 그것이 배고픈 사람들에게는 전혀 차려지지도 않습니다. 왜 식인종도 아닌 사람들이 사람 고기를 먹겠는가? 직접 본 일은 없어도 사람 고기를 먹는다는 이야기를 파다하게 들었다. 차마 자기 식구 고기를 먹을 수가 없어서 이 집 사람과 저 집 사람이 시체를 바꿔치게 먹었다는 이야기. 더욱이 어디서는 사람 고기를 양고기라 속여서 시장에 내다 팔다가 들켜 잡힌 사람을 비롯해서 배고픔에 정신이 나가서 아빠와 오빠가 자기 딸을 잡아먹고 정신을 차려보니 자기 딸을 먹은 것을 알고 울고불고 하는 이야기. 참으로 날이 새기 무섭게 퍼져나오니 무시무시한 사건들의 끔찍한 인육 이야기가 사람들을 공포에 밀어넣는다. 이야기지만 배고픔 앞에 그런 일도 있을 수 있다는 뜻이 당연히 받아들이며 분함도 터뜨릴 수 없는 저 나라 저 정권은 도대체 어떤 냉혈 인간들이 지배를 하는 세상인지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는다. 하긴 무슨 죄인지도 제목도 모른 채 총살당한 이들이 얼마이기에 사람들이 함부로 입을 벌려 분개하라.
그저 묵묵히 보고도 못 본 채 듣고도 못 들은 채 해야 하는 정치범 수용소나 한방이면 인생을 끝마치는 총알바디가 될 판이라 그저 조용히 고픈 배를 움켜쥐고 행복하다 행복하다 거짓 웃음을 지으며 인육까지 먹어가는 저곳 사람들은 이제는 정신적으로 더는 성한 사람들이 아니다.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다. 이것이 정상인가 말입니다. 그렇다고 없는 일을 없다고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콧구멍이 두 개여서 간신히 숨을 쉬던 그 콧구멍까지도 다 막혀버리는 이런 참상 앞에 어찌 할 말이 있단 말인가. 말하고 싶은데 말이 나오지 않아서 말할 수가 없는 나라가 바로 저 북한이다. 다음 한 가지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죽음이라는 제목입니다. 태풍처럼 바람이 몰아쳐 온몸이 얼어들 것만 같은 겨울밤 갓난아기 꼭 껴안은 채 굶어서 숨을 거둔 엄마. 온몸이 굳어서 장작처럼 되어버린 엄마 품에 꼼지락거리며 살아보려고 무던히도 애를 쓰는 갓난아기. 처절한 고생 끝에 젖을 찾아물고 죽기 살기로 빨아보지만 엄마의 젖이 나올 리가 없다. 응아 응아 쳐다난다 울면서 허기진 배를 채워보려 아등바등하지만 누구도 돌봐주는 이 없는 아기는 죽은 엄마 젖 말고는 먹을 것이 없다. 죽기 살기로 빈젖 빨던 아기도 지쳐 처지더니 어느새 가쁜 숨 몰아쉬다 그만 숨이 멎어버린다. 죽으면서도 엄마 젖 놓칠세라 입에 꼭 물고 있는 젖꼭지는 하나로 얼어붙은 듯 떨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사람들은 젖문채 그대로 굳어버린 아기와 엄마를 보면서 평범한 날 길가에서 평범하게 보아하던 일상처럼 눈길을 돌린 채 지나쳐버린다. 하긴 너도 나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사정으로 죽어가니 누가 누구를 동정할 형편이 안 되는 것이다. 다만 혀를 끌끌 차며 불쌍도 하지. 오늘 또 죽었네. 모두가 하는 동정의 말이다. 오늘도 역시 몰아치는 태풍에 실려 불쌍한 영혼이 날아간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런 나라에서 왔습니다. 정말 저도 배가 고파서 왔어요. 물론 저는 사회안전부 종합지국이라는 데서 무역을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나았다고 할까요? 어쨌든 다른 사람들이 풀뿌리를 먹었다면 저는 옥수수죽이라도 얻어먹고 살았어요. 더군다나 제가 중국 태생이라 중국 친척들이 저를 살리겠다고 죽기 살기로 나다를 갖다 주는 바람에 조금 먹고 살았는데 하룻밤 자고 나면 아침에 우리 집 대문 앞에 쭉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왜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풀뿌리 말고 그래도 옥수수라도 먹는 우리 집에 와서 조금 얻어 먹으려고요. 쌀을 구워가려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일어나서 저는 배급쟁이질 합니다.
300g도 주고 500g도 주고 많이 줄 거는 없어요. 사람 수를 봐가면서 국물이라도 우려 먹으라고 줍니다. 우리 친척들이 나와서 말합니다. 너는 김정일이 치마폭보다 더 크냐? 얼마를 갖다 주면 네 마음이 충족하겠냐? 60톤 갖다 주세요. 하니까 60톤이면 중국에서도 한참을 산다 이러더라고요. 이런 생활을 하다가 정말 저희 아들이 군대에 가서 영양실조가 와서 항문이 다 풀린 채로 돌아왔을 때는 제가 제 아들을 놓고 어찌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정말 죽은 사람 앞에 놓고 고치려야 고칠 수가 없는 것이 그 나라 형편입니다. 왜요? 병원도 있습니다. 무료 치료입니다. 하지만 약이 없습니다. 살리려야 살릴 수가 없어서 중국에 데리고 들어가서 정말 애를 살렸어요. 지금은 저 포항에서 포스코 하청업체에서 일해서 정말 잘 살고 있어요. 세상 사람이 부러워할 만큼은 아니래도 먹고 삽니다. 자기들이 힘으로 자기들의 능력으로 집도 사고 다 애들도 다 장가가서 애들도 낳고 이렇게 행복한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북한 실정이라는 게 제가 이 글에서 썼지만 이거보다 더 한심합니다. 하룻밤 자고 나면 어디서 죽었다는 소리. 왜 죽었겠어요? 배부르게 먹으면 죽겠어요? 물론 이 한국 사람들은 너무나도 배부르니까 할 일이 없어서 조금만 어려움에 처하면 목매 죽고 자살하고 이럽니다. 우리 이북 사람들은 자살할 틈이 없어요. 왜 없겠어요? 내가 자살하면 그 다음 사람이 살 수가 없으니까요. 정말 옛날에는 화목한 가정이었어요. 그 가정이 다 일일이 찢어져 갖고 더 이상은 그 가정을 유지하면서 살 수가 없는 그런 곳이 바로 이북입니다. 아빠나 엄마가 애들을 버리고 달아났다가 시장에서 아빠 엄마를 만나면 엄마 아빠하고 쫓아가면 모르는 듯이 피해 달아나는 것이 지금 이북의 실정입니다. 정말 옛날에 우리 한국에서 애들을 기를 수가 없어서 다른 나라에 정말 주고 뭐 돈을 받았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다른 나라에 보낼 데도 없습니다. 예. 뭐 이북 사람을 이북은 다 폐쇄해놔서 다른 사람들 못 들어오잖아요. 어쩌다 들어간 사람들마저도 그 나라 정치를 몰라서 잘못하다가 신문지 한 장을 잘못 건사해서 죽어서 돌아오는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다 알잖아요. 예? 이북이란 나라는 그렇습니다. 어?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김정은을 우상화하고 사는 나라라서 어떤 신문에도 김일성, 김정일이 사진이 없는 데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처럼 화장지가 있으면 화장실에도 가져가서 화장실에서 쓰겠는데 화장지도 없어요. 오로지 쓸 수 있는 것은 담배를 말아 피워도 신문이고 다 화장실에 가서 화장지로 대용으로 써도 신문지입니다. 근데 그 신문지를 잘못해갖고 초상화를 찢었다거나 아니면 잘못 건사해갖고 집안에서 발에 밟혔다거나 아니면 밖에 비를 맞췄다거나 이러면 무조건 그거는 정치범입니다.
왜요? 그 우상하는 김일성이나 김정일을 마구 대했잖아요. 응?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벌을 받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그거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벌이지만 이거는 살아있는 사람을 놓고 그렇게 우상을 하고 다녀요. 왜? 하늘이 태양이라고. 옛날에 김일성이 죽었을 때 우리는 하늘에 태양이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세뇌교육을 당하고 살았어요. 조그만 아이들이 무엇을 합니까? 5, 6살 아이들이 김일성이 죽었다고 이 비가 얼마나 오는지, 비가 와서 물이 허리에 차는데 막 끌어, 아마 여기서 텔레비를 다 봤을 겁니다. 막 끌어대서 오열을 하면서 할아버지 김일성 원수님, 대원스님하고 울고불고 난리를 치는 나라가 그 나라입니다. 자기 집 식구가 김일성이 사진을 밟았는데 보위부에 갖다 신고를 해서 아버지가 잡혀가게 하고 아버지가 아들이 잡혀가게 하고, 이런 나라가 바로 북한입니다. 그만큼 세뇌교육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는 모란봉 악단이요, 여기 오는 삼지연 악단이요, 현송월이요. 그 사람들은 3살 때부터 나라에서 책임을 집니다. 엄마 아버지는 그 사람들이 행적도 모릅니다. 여기처럼 뭐 모든 게 언론이 다 노출돼갖고 다 알고 있고 막 국방에까지 알겠다고 국민들이 나서서 소리를 지른다면 알겠죠. 하지만 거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물 안의 개구리가 그 나라 국민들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조선중앙 채널 하나밖에 없는 나라가 그 나라입니다. 우리는 거기서 정말 세상에 김일성이 제일 높은 줄 알고 북한이 제일 잘 사는 줄 알고 그랬어요. 배고파서 이 백가죽이 등에 붙어 있으면서도 세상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못 사는 줄 알았어요. 자유란 게 근본적으로 없고 정말 세상에 부러움 없어라 하는 나라가 그 나라인 줄 알았어요. 그렇지만 제가 탈북에 나와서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옆집에 가도 통행증이 있어야 되는 게 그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자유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모든 것이 다 절망 상태에 들어간 저 나라에서 지금 오로지 뚫을 수 있는 건 핵 하나밖에 없어요. 핵 갖고 저 군인 생활 했다 했잖아요. 저 군인 생활 했을 때는 63년도 북한에서 새로 만들었다는 아주 좋은 무기라고 하는 것이 63년도 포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39년씩 저 러시아 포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 여기 사람들 벌벌벌벌벌 뭐 때문에 벌벌 자꾸 떨고 있는데 떨지 마십시오. 전쟁과 평화는 항상 하나님이 주관하에 있고 하나님께서 전쟁과 평화의 보단을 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로지 누구 편도 아닙니다. 어? 더불어민주당도 아니고, 예? 어느 편도 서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응? 예수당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진심으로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기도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저는 정말 하나님을 몰랐더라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응? 저는 완전 깡패 같은 사람이었어요. 군대에서 조금 주먹질하는 거 배웠다 해서 한국에 와서도 남자들 막 뻥뻥 차서 넘어뜨리고 정의가 아니라 해갖고 막 휘둘러 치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을 영접하고 정말 깡패 같은 생활하다 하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을 영접한 오늘 정말 응? 목사가 되고 지금도 목사가 돼가지고도 막 같지 않으면 뭐 X 이런 소리를 잘해요. 그래서 옆에 앉은 분들이 그런 목사가 그러면 안 돼 하면 또 막 이 가슴을 치면서 쓸어내리면서 참고 있어요. 네. 어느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막 욕하다가 내가 에이 내가 목사가 돼서 더 이상 욕을 못하겠다고 목사 되기 잘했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믿는 사람들의 행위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껴야 됩니다. 정말 먹지 못해 죽어가고 먹지 못해 쓰러져가는 저 남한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천국입니다. 천국. 뭐 없다고요? 뭐가 없습니까? 저는 식당에 처음으로 여기 와서 식당에 일하러 갔는데 막 밥 숟가락 대도 안 보는 밥이 나오지 반찬이 나오지 않으니까 저는 막 숨이 넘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밥을 한 군데 못 놓고 또 반찬을 안 먹은 반찬도 한 군데 담아놨더니 식당 주인이 와갖고 이거 누가 이러냐 이거 뭐 거지야? 하면서 막 그걸 대신물 그 쓰레기통에다 막 들어붓더라고요. 저는 그걸 놓고 울었어요. 왜요? 못 먹고 못 살던 북한이 생각나서요. 북한 사람들은 그런 것도 없어서 못 먹으니까. 그러면서 정말 이 남한 생활에 적응하게 됐고 이 남한 생활에 적응해서 정말 돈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셔서 재정적인 축복을 주셔서 조금 돈을 벌게 되니까 다단계에 빠져가지고 믿음 생활마저도 그 정말 참게 할 만큼 가졌던 믿음 생활마저도 다 잊어버리고 정말 내가 그 다단계의 돈을 다 떼우고 못 살게 된 그때에 가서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용서하십시오. 제가 이제부터는 하나님 앞에 충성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정말 믿음 생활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내가 정말 못 먹고 못 먹어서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 수도 없이 보아온 사람인데 이것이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나라에 와갖고 정말 가나안 같은 나라에 와갖고 가나안이라고 대한민국을 가나안이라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가나안이 어떤 나라인지는 모르지만 성경책에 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은 산처럼 크고 포도송이 하나도 사람들이 밀고 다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풍족한 나라를 가나안이라고 생각하고 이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처음에 이 대한민국에 와서 비행장, 인천 비행장에 내리니까 인천 비행장 끝에 안 보이더라고요. 이건 어떤 나라예요? 이렇게 나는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엄청 큰 줄 이 한 반도라는 걸 생각 못하고 이 대한민국이 어떤 미국만큼이나 큰 나라인 줄 알았어요. 그 인천공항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끝에. 근데 버스를 타고 오면 보니까 아침 7시인데 이 여의도 청와대 국회 앞을 지나가는데 차가 꽉 밀려있는 건 움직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밖을 내다보면, 야, 이 한국 것들이 우리가 온다니까 우리 탈북자들이 온다니까 전국에 있는 버스 다 갖다 놓는 매다 차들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옆에 양옆을 보니까 아파트들이 막 줄줄이 일어서 있더라고요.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이 남한은 맨 판잣집만 있고 쓰레기통을 뒤져서 꿀꿀이죽을 해먹는다는 소리를 밖에 배운 게 없어요. 군인 생활을 여기 와서 정말 진짜 최전방에 와서 했지만 8년을 살면서도 이 한국에 대해 몰랐어요. 새마을운동을 하고 이렇게 집들이 막 일어서면 저건 비닐하우스를 해놓고 사람이 안 사는 집이다. 응? 심리전을 하느라고 북한 사람들에게 보여주느라고 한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그런 줄 알고 살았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뭐가 생각나요? 우리 북한에서는 이렇게 했어요. 띠띠빵빵 내 동생 신바람 나서 승리호 자동차가 몰고 가지요. 어디로 가느냐 물어봤더니 헐벗고 굶주리는 남조선 어린이들에게 줄 쌀과 비단을 싣고 간대요. 그것밖에 몰라요. 그런데 와서 보니까 고층 건물이 빽빽하게 들어섰지. 차는 앞이 눈이 보이지 않도록 눈길이 모자랄 때까지 늘어섰지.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우리가 왔기 때문에 우리는 차는 갖다 놓은 줄 알았지만 아파트는 못 갖다 놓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차는 갖다 놓을 수 있는데 아파트는 못 갖다 놓잖아요. 여기 맨 판잣집이라도 여기 왜 이렇게 맨 아파트가 서 있냐? 우리는 이북에만 아파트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중국에 와보니까 그보다 더 큰 아파트들이 있더라고요. 베트남이 그렇게 못 살고 뭐 북한에서 지원한다면 베트남에 가볼까? 베트남은 이북보다 더 잘 살더라고요. 캄보디아 가볼까? 캄보디아는 또 더 잘 살고요. 이렇게 이북에 대보면 정말 어디에 가도 다 지상 천국이더라고요. 그렇게 지옥에 살면서도 내가 지옥에 사는 줄 모르고 살다. 이렇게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오니까 정말 응? 공원 속에 응? 공원 속에 도시가 있어야 되는데 도시 속에 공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이런 지상 천국에 온 것이 꿈만 같고, 그렇게 꿈만 같이 느꼈으면 제가 하나님을 믿으랄 때 믿어야 되는데 믿지 않고 외도를 하다가, 응? 세상의 모든 걸 다 잊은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을 다시 믿어서 늦게나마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믿어서 목사가 되고 목회자가 되어서 사람들 앞에서 이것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저를 일깨워준 하나님, 세상 이치를 일깨워주시고 나를 정신 차리게 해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북이라는 나라는 이런 나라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축복을 받은 이 나라의 민족에게 정말 감사할 줄 아는 삶을 살아달라고 저는 부탁하고 싶습니다. 이것으로서 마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간단하게 이북을 증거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사는 행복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지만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축복해줘서 정말 행복과 복을 누리고 있는, 복락을 누리고 있는 이 대한민국 국민들도 하나님 아버지 은혜인 줄 알고 다른 곳에 눈길을 돌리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 수 있는 일을 다 될 수 있게끔 하게 해주시고 나라가 안정되고 또 국민들이 안정될 수 있게끔 하나님 아버지 전쟁과 평화의 그 보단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시고 정말 평화롭게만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평화롭게만 해주옵소서. 모든 것 다 주님 앞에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